자, 밴 픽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아, 프레딧 브리온은 아, 블라디미르, 그레이브즈, 아리, 제리, 라칸이 나왔고요. 그리고 티원 루키즈는 갱플랭크, 비에고, 아지르, 사미라, 레오나 챔피언이 선택됐습니다.
거기서 많이 실수가 나오면 자기 바위게도 뺏기는데, 와, 이 테스 선수는 다이브로 가나요?
자, 먼저 왔습니다.
이게 되나요?
어?
이게 되나요?
자, 이게 지금 네,
이거는 빨리 하면 될 수 있거든요.
이게
천천히
삼 대인데
되나요?
되거든요.
자, 다이브를 들어가고
와, 어!
네, 돼요.
와!
네, 이게 레벨 차이, 체력 차이, 그다음 숫자 차이, 그다음에 C, 어, 씨씨키가 있으면 가능하거든요.
네,
아,
와, 티원 루키즈!
와, 티원!
또 스매시도 민호 선수가 또 워낙 또 라인전도 잘하고 한타때도 잘하던 선수들이라서 어우.
어우, 어우, 위협적입니다. 잡힐 뻔했어요.
어, 근데 이게 대지용이라
자, 발견을 했죠?
어, 강타 싸움.
이거 너무 위험한데요!
발견했죠?
자, 사백오십, 아, 터졌어요.
야, 이거 사고 났어요.
아니 근데 이게
사고입니다.
대형 사고죠.
이게 이거 바로 bottom dive?
네. 어, 이러면 bottom dive까지?
아, 그리고 bottom까지 사 대
이거 아지르 육이에요.
이어지죠?
이 구도거든요.
자, 아지르 황제의
이어지죠?
이거 이러다가
진영 넘겨버려!
정강서요!
최단 시간이 또 기록이 될 수도
다 죽여버려!
와, 티원.
있어요. 이래서 티원 루키스예요.
터졌어요.
그리고
어, 그러면
어, 이거는, 이거 블라디?
아, 티원 달, 티원 달, 티원 달.
자, 블라디미르 세미 선수 할만해요. 이길 수 있습니다.
그나마
어,
와,
내가 여기서
앞전면.
그리고 와,
와, 오히려 달 선수가 앞전멸로 이각을 보네요.
와! 와! 아.
괜히 티원 루키스가 아니네요.
아, 맞습니다. 초반에 그냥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티원 루키즈고요.
네, 어?
지금 어?
또 들어가요?
어, 정신 차려야 돼요.
네.
자, 이거 이거 카멜
카멜 선수 안 돼요.
아.
선수 계속 처치를 당하고 있어요.
어, 이거 큰일 났어요.
그레이브즈 선pick이었는데
위험.
아.
압살하고 있습니다.
아, 또 오나요? 또 오나요?
아, 이것도 저항할
또
어, 이러면 세
수가 없어요.
와요, 또 와요.
번째예요.
그냥 여기 오면은 그냥 죽는 거예요.
저항할 수가 없어요.
이곳이 바로
아, 제발 이거 안 돼요.
아, 저항할 수가, 아,
플라잉
무덤입니다.
잔인해요.
사미라까지. 오 대 사인데?
잔.
아, 근데 피, 고은비 선수 피가 너무 없는데요?
그렇죠. 아,
아리
어, 그래도
고한민 선수 이거 뭐죠?
피가 왜 이러죠?
알이 쫓겨났어요.
일단 쫓겨났고
네, 이러면
네.
싸움에 참가할 수 없어요.
할만하거든요.
삼 대 삼이에요.
자, 자, 일단 레오나 들어갔습니다.
자, 먼저 레오나 들어가고 미노스.
자, 들어갑니다.
전면 공격기로 들어와서
자, 여기서 달 선수.
자, 티원이 여기서 좀, 아, 결국에는
싸우는데
자, 아지라
차단이 됐고요.
브리온이?
자, 브리온이
넘겼지만 위험합니다, 티원.
브리온이?
드디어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브리온이 좀 괜찮아 보이죠?
어, 갱플크도 지금 별로 좋은 위치가 아니고요.
네,
네, 아, 좀 이득 봤네요, 확실히.
맞습니다. 아, 그래도 좀 만회를 했습니다.
맛있게 먹으려고.
자, 자, 하지만 여기 좀 더 하는 거 위험합니다.
네.
아, 아, 그리고 지금
자, 턴 길게 쓰면 위험해요.
아,
포지션을 잡고
위험해요.
제리가!
있었거든요.
아, 큰일 났어요.
야, 티원
네.
이러면 계속 쫓아갈 수 있거든요.
곧바로 또
맞습니다.
와,
맞습니다.
분위기를 가져오려 합니다.
제리까지.
아, 네.
그러게요. 아, 참 쉽지 않은 상황.
레오나의 활약도 너무 잘해주고 있고.
어, 보고 있죠?
이거는 조금 위험한데요? 네, 라칸의
네,
자,
전멸 궁극기
아,
네, 잘
정강석화가 됐고요.
그렇죠.
노렸네요.
자, 사미라고 왔습니다.
자, 하지만 삼이라 일 대 삼 가능하거든요, 이거.
대장님 왔어요.
네.
대장님 왔어요.
네, 이거
<laughs>
자, 레이드, 레이드,
알고 있어요.
아,
집합, 집합,
도망가야 돼요.
아파요. 많이 아파요.
집합.
아니요, 도망가야 돼요.
우리 팀 집합.
이거 도망가야 돼요.
도와줘.
자, 사미라 혼자서 사 대 일, 사
보여주나요?
어, 사미라 궁극기는
대 일 구도, 사 대 일 구도입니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스매시, 스매시.
아, 오.
어,
오, 평타 데미지가 너무 세서.
자, 여기 위험하죠?
고민!
어, 이거는, 아, 이게 아닌데.
네, 아, 걸렸어요.
아, 이게 아닌데 궁,
그게 아니야.
홍원빈.
궁극기도 없거든요.
한 일 초라도 앞.
없죠.
자, 시야를 꼼꼼하게 체크를 한 이후에 이제 바론을 치러 갑니다.
네. 자, 그래서 프레드 프렌이 와드는 지금 잘 박아놨거든요.
삼이라도
지금 보고
네.
삼이라도 바로 엄청
있어요.
아,
빨라요. 자,
마지막 기회.
왔습니다.
자 브리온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자, 그레이브즈가 스틸
자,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예요.
뺏는 걸
가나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예요.
원하고 있어요.
자, 카멜 선수가 보고 있거든요.
삼천, 삼천.
자, 카멜, 카멜.
어, 이거 좀
자, 블라디미리
자, 이천,
기회, 진짜
자리 좋고요.
이천.
정말 기회인데요.
네, 블라디미리 자리 좋아요.
자, 미노스.
포지션.
네.
자, 제리 궁극기 켰고 스택 계속 쌓고
자, 뒤로
자, 블라디미리 들어갈
있습니다.
빠지면서 스매시가
만해요.
사미라 좀 위험한데요.
어려워지고 있죠.
이번에는 사미라
들어가나요?
아, 그레이브즈.
제압당했어요.
터졌어요. 블라디미리 들어가고요.
이러면은 블라디 들어가면서.
자, 티원 다리 일단 일대 교환했고
자,
자, 두 명,
하지만
프레드 프리온.
두 명 전사.
프레디 브리온 마지막 희망.
아, 그런데 사미라를 제외하고도 나머지 내구력이 너무 강한데요.
네.
자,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프레드 프리온.
네.
그렇습니다.
좋은 한타.
자, 뒤로 돌았는데, 뒤로 돌았는데, 제리가 뒤로 돌았는데, 아, 제리 점멸 맞았고요.
아, 통하지 않았고요.
자, 제리 살았고요.
아, 제리가 깊게 들어왔지만 이러면 이러면
와, 황제진영 잘 피했어요.
그렇습니다.
빨립니다. 이러면 오히려
자, 이러면 이러면 오히려 오히려
오?
오히려 어, 어, 바론
자, 오히려
오히려
바론 바론
바로
오히려 바론을 가져갈 수 있어요.
바론 먹나요?
이게 되나요?
먹을 수 있나요? 먹을 수 있나요?
자, 일단 블라디미르는 텔레포트 타고 올 것 같고요.
네, 일단은 흥분해서 아,
아, 근데 이거 딜이 안 나오죠? 자, 한 번씩 스킬 써주면서 대치하고 있는 상황.
계속해서 슬슬 지금 긁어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쌍둥이 포탑 하나가 하나가
어, 이거 막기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요. 자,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자, 들어갑니다.
갱플랭크 궁극기 타워
스매시.
들어가는데 바로
깨면서
자,
전사.
과감하게,
사미라가 미쳐
아,
와, 녹았어요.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아이스크림 같이 녹아버렸어요.
그냥 녹아버립니다.
quadra kill, pentakill 가나요?
너무나 뜨거워요.
와,
Pentakill.
Pentakill 결국에 이뤄냈습니다.
pentakill 스매시 세레모니까지.
그리고 티원 루키스는 너무나도 화끈하게 넥서스까지 완벽하게 무너뜨렸습니다.
치즈.
지지.
지지.
Mid top은 막 그렇게 뒤로 물린 것 치고는 어, 그 글쎄요 정도거든요.
그렇죠.
네.
네, 상대적으로 또 프레드 프레이 좋은, 최근에 좋은 픽 다 가져갔거든요.
네.
갱플랭크 오십 아리.
맞아요.
자, 일단 테스트 미드. 어, 일 세트에서는 큰 존재감까지는 없었지만 자, 이번 세트를 통해서 존재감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요네를 뽑았거든요.
네.
내가 보여주겠다.
네.
요네 하면 또 화려한 개인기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죠.
어, 여기 또 bottom 위험한데요.
아, 이거 또 한번 bottom 왔습니다.
저, 네, 점멸 있긴 한데 이거 같이 점멸로 맞대응하게 되면, 어, 피해버리면
네. 어, 아, 잡혔거든요.
어, 이러면은
레오나가 점멸로 도망갈 수가 있는데, 와, 스턴 적군화에 걸렸는데, 아,
자, 끝까지 가봅니다. 끝까지 한번, 네, 터질 못했고요.
이러면 오히려 중력포거든요.
오히려
오, 데미지가 안 나왔거든요.
오히려 오히려 중력포, 중력포,
반대쪽에서 반대쪽에서 오고 있습니다.
자, 오공이 킬을,
오공, 오공.
중력포, 중력포.
아, 선취점은 프레디 브리오.
아, 브리온.
자, 적군화에 맞춰졌는데, 네, 그 정글러가 지금 보시면 사 레벨밖에 안 됐거든요.
네.
지금 그레이브즈 이번판은 조금 스타트가 안 좋습니다.
그렇죠.
자,
자, 그레이브즈도 한 번 더 보고
자, 한 번 더 지금 노플레이거든요.
이거는
있습니다. 아,
아, 이러면,
네.
걸렸어요.
네, 이러면 충분히 잡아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 레오나는
그렇죠.
네.
레오나는 아,
확실하게 가겠네요.
네. 오, 결국에
싸늘합니다.
네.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누가 킬 먹을 거야?
정글러.
누가 먹을 거야?
어,
나.
오, 오히려 top dive. 오, 이거 구매, 이거 죽으면 크거든요.
아, 위로 올라가네요. 다이브 제대로 들어가네요.
세민 선수.
자, 네.
와!
와, 잡아내고 오공이 이러면 이제 킬을 기록할 수 있죠.
그런데 어, 이러면은
오히려
어, 이러면 또
그웬까지?
더블 킬인가요?
달라져요.
뭐 회전기야!
이거 양상이 바뀝니다.
회전격으로 더블 킬을, 킬을 두 명을 만들어냈습니다.
어, 이게 세민 선수가 노린 건지 모르겠는데 어, 그레이브즈 궁극기를 안쪽 무빙으로 피했어요.
네.
네, 너무 좋았는데요.
침착하게 어 깔끔하게 죽었어야 됐는데 어 깔끔하게 죽지 않다 보니까 테스트 정글 투 선수가 이제 점멸까지 활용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좀 교환이 잘 됐네요.
네. 자, 그래서 티원의 생각이 여기서 좀 많이 무너진 것 같아요. 잡고 나서 전력까지 소환해서 top을 어, 거의 파괴 직전까지 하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작전을 설계했는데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공도 근처에 있었고 갱플랭크가 잘 받아쳤고 그래서 지금 손해를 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밴 픽 상황에서 이런 장점들이 저희가 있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네.
네.
어 이러면은
오, 프레딧 브리온
자, 이거는 너무 많이 들어간 것
오히려 또 달
할만하거든요.
같은데요.
선수가 위험해질 수도 있겠는데요.
자, 분신전사로 빠져나갔고요.
네.
점화도 뺐고요.
아, 이러면은 아무리
그렇죠.
자, 더블유
그웬이라고 해도
아, 달 선수 이거 괜히
스킬이 빠지기 때문에 달 선수 위험해요.
아 이거는 좀
들어갔어요.
네,
데미지가 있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 아직까지 안심하면 안 되는 단계고요.
네.
자, 이번에 좀 위험할 수 있겠는데요, 세민
자, 지금 부시에 숨어 있거든요.
네.
선수.
네, 지금.
자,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거 마지막 전령 타이밍이에요.
자, 이 대 이면 이거 프로젝트이 더
어?
어,
유리하거든요.
네?
네.
어, 이거 눈 알고 있어요, 이거.
자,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뒤늦게 카멘도 오고 있는데,
아, 세민 선수가 근데
자, 바느질이 세 번째.
자,
너무 빨리
아,
그러면은 이러면은 몰라요.
죽었어요.
궁극기 연계에 터졌고요.
bottom도 폭로에
그리고 bottom도 곧바로 연계로
여기서 아펠 선수가
들어가면서
이어집니다.
원콤이 나나요?
자, 티원, 티원, 티원.
원컵이 나나요?
살아나요?
아,
점화가
나나요?
살아났어요.
점화
아, 죽었어요.
아, 죽었습니다.
터졌어요.
결국에는. 그리고 스매시도 어려워 보이고요.
자,
자, 여기서 스턴 걸어주고
그렇죠.
점멸 평타.
점, 아, 점멸로 잡았네요.
아, 점멸로 일단 잡았습니다.
네, 교환.
자, 프레디 브리온도 bottom에 있는 일 차 포탑을 파괴를 시키고 있고요.
네. 그러면 티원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전령까지 있으니까요.
네, 아, 지금 숨어 있는데.
아비차를 가나요?
네.
어, 이러면
자,
어,
어, 점멸.
아, 빠졌습니다.
어우, 세민 선수 점멸 반응 좋았어요.
네.
네.
끌렸으면 거의 죽었겠죠.
그렇죠.
자, 궁극기로 역 이니시를 살짝 노려보는데요. 아리
그렇죠. 아,
어, 위험해요.
좋습니다.
달 선수
쫓아갑니다.
아리.
위험해요.
갑니다.
자, 아리가 매요.
아, 아, 세게
네.
어, 이거 거세게 하면 위험하거든요, 오히려.
하는데요. 네, 세게 하는데요.
네.
세게 하는데요. 세게 하는데요.
네.
세게 하는데요.
아, 깊숙하게 들어갔다가 오히려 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세게 하는데요.
자, 빠졌고 오히려 반대로 회전격
자, 오, 거기에 전격
다시 돌아오면서
들어.
들어갔는데,
어, 고은비 선수 아리 적중
자, 일 대일 교환이 나왔습니다.
자, 그웬까지는 데려갔습니다.
이 킬까지 가져가나요?
그렇죠.
와, 적절한. 근데 여기서 또 잡아내 준다면은 티원은 분위기가 충분히 up될 수가 있잖아요.
네.
자,
그렇죠.
우리 네
드디어 보여주나요?
들어갔습니다.
보여줍니까?
보여주나요?
요네 보여주나요?
자, 아리가 점멸로 피했고요.
보여주나요? 어, 그런데?
어? 자,
어, 그런데?
아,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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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이런 오히려 아리가 와, 고은빈 아리.
어! 자, 좀 세게 때리는데요.
자, 테스트 정글.
자, 이거 좀 아파요.
이거 갱플도 일 대일 하면 이기거든요?
자, 요네가
네,
이것도 이기거든요?
여기서 와,
요네가 찾아왔습니다.
아니, 너가?
와, 갱플랭크
너가 나를 감히?
와, 세민.
세미.
아니, 너가?
자, 이거라도 잡아야죠.
하지만 요네 이거 잡아야죠.
자, 레오나 오고 있어서
아,
보여줘야죠.
빨리 잡아야. 어, 이거 위험한데요?
보여줘야죠. 보여줘야 돼요.
아, 요네도
야, 이거 위험해요.
자, 보여줘야 됩니다.
위험한데요.
자,
빼야 돼요.
아니, 앞으로 가야죠.
술래잡기, 술래잡기. 아, 오히려 오히려 어려워졌어요.
요네 빼야 돼요. 요네가 빠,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요네
와,
들어가면서,
이거 그래도
이거 잡긴
어,
잡았습니다.
했는데
일단.
에.
죽었거든요. 자, 그웬이 넘어가서 바론을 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네, 지금 치러 갑니다.
딜은 나와요, 지금. 에, 세민 지금 거의 삼 포 그웬이고요.
일단 툭툭 쳐보는 거죠.
네, 갱플랭크는 좀 멀리 있는데 그래도 그 갱플랭크도 공격은 가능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근데 끝까지 치기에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오공도 있고.
자, 시간 벌어주고, 야,
자,
어,
버스트 해라.
노틸러스.
아, 이거 버스트 콜 나온 것 같아요.
버스트 해야 되는데,
그렇죠.
버스트 콜 나왔어요.
버스트 해야
버스트 콜 나왔어요.
자, 들어가면서
되는데, 와,
자, 일단 먹었어요.
아,
먹었고요, 일단.
그런데, 그런데
결국에 티원이 가져왔습니다.
자, 빠지면 돼요.
도망가야죠.
하지만 이거를 도망갈 수 있네요.
도망가야죠. 자, 브리온
그렇죠.
네.
움직임이 좀 위로 가네요.
네. 아, 이거
이러면은
아, 고립됐거든요.
갱플랭크 빠져야 돼요. 어, 쌤이 걸리면 죽는데.
쌤비 선수 혼자 있습니다.
아, 이거 죽으면,
어...
이거 점멸로 일단 빠졌는데
아, 빠질 곳이
아, 이거
그래도 뒤쪽에도
없어요.
큰데요,
빠질 곳이
있거든요.
죽으면.
없습니다.
도망가도 있습니다.
화약통 터트리지 못했고요.
아, 화약도 부셔지면서 전사 이거 좀 크죠?
그렇죠. 아, 그렇죠.
네, 억제기까지 압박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네.
네, 내부 포탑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막아보고
자, 매혹 맞았고요.
네, 아,
와, 연계 플레이.
싶어하는데요.
이거 달 선수
달 선수 위험에
어, 좋은데요?
위험하거든요.
찾아왔어요.
오공.
아니, 고은비 선수 매혹 진짜 여심을 계속 흘려서 특히나 그앤을 계속 당겨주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와, 자, 텔레포트 사 대 사 상황인데요.
어.
그렇죠.
자, 이거 요네텔이거든요.
자, 요네 보여주나요?
요네텔이거든요. 근데 요네가 좀 여기 등장.
아니, 오자마자 초식이면 이거 보여줄 게 없는데요.
네.
네, 아, 요네.
아, 요네 폭사 망했어요, 요네.
아, 약간 요네인데 좀 말파이트처럼 등장하지 않았나.
네,
네, 텔레포트 위치가 좀 위험했어요. 반대로 반대로 뒤텔 잡았어요.
자, 이번에는 아리 턴이거든요.
뒤텔!
아리가
그렇죠.
뒤텔!
자, 빠지면서
텔레포트?
그래, 오히려 티원 앞으로 뚫자.
티원 위험해요.
아!
아,
이거 티원 너무 위기인데요.
네.
그러니까요. 어려워집니다.
도망가야 돼요. 그레이브즈 너라도 살아. 어, 그리고 갱플랭크도 오, 무한이 되네요. 어느샌가 아이템 보시면, 네, 아이템 보시면 어, 이거 어, 잘 모르겠는데요?
와, 풀템인데요. 억소리가 나죠, 지금.
네.
만 육천팔백 골드.
와,
이
어,
네, 어마어마합니다.
전체 골드 획득량 일 등을 달리고 있죠.
네.
자, 아, 네.
갱플랭크 풀 빌드.
자, 이번에 와,
자,
아, 과감하게
들어가나요?
공격적으로.
들어갔거든요.
자, 이러면 레오, 이거 노틸러스 바로 잡을 수 있거든요.
자, 매혹 당하면서
아,
네.
곧바로 아리가 처치를 냈고요.
어, 뒤에서 그웬 등장.
하지만
진짜
그웬 등장 잘했고요.
네, 자, 고원미 선수 빠져나갔죠.
교환했어요. 오공도 데려갔습니다. 네, 어, 요리조리? 요리조리? 네, 일단 살아남았어요.
네,
근데 그 당한 상황. 아, 도망가야죠. 브리온 뭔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림이. 자, 여기는 일 대일 난전이 펼쳐졌고 위에는 삼 대 삼이거든요.
자, 고원미 선수 네,
자, 초식이 빠졌고요.
요네가 드디어 물면서
드디어 드디어 보여주나요?
와, 딜 엄청나고요. 하지만 또 신드라 잡아줬고요.
네, 또 일 대일 교환.
네. 자, 폴로 선수
아, 근데 레오나가 도망갈 수가
자, 레오나
도망가고 있습니다.
없어요.
폴로 선수 위험하죠. 아, 여기서
발견했죠? 여기서 당하네요.
아,
자, 이렇게 되면 티원이
자, 갱플랭크,
오히려
엄청난 이득을 보고 있죠.
갱플랭크,
네.
자,
갱플랭크.
아, 역전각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와우. 네, 그럴 것 같거든요.
그대로 가려고 하네요.
잠깐만요.
네, 지금 용이 나와 있는 상황인데, 자,
네.
자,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오공 공격이 있어서 라인 클리어. 아, 죽으면 위험해요.
야!
죽으면 끝날 수 있어요.
어, 그런데
그렇죠.
와, 이러면 끝날 수
죽으면 끝나요.
아네.
이러면 끝나요.
있는데요.
이러면 끝나요.
어, 큰일 났어요.
아니, 티원 루키스
아,
프리드 프리어 큰일 났어요.
이렇게 역전을 만드나요?
아니 이렇게
그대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질질.
지제.